안녕하세요. 한이에요. 아, 오늘은 날도 흐리고 그래서 가드닝을 좀 쉬면서 예전에 그 제가 잎을 잘라서 그 잎꽂이 했었던 라즈베리스웰 베고니아요. 그 아이가 조금 자랐어요. 그래서 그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베고니아하고, 어, 미니 바이올렛은 그 환경이 비슷해요. 그래서 같이 키우시면 좋은데 베고니아가 더 습도를 원해요. 미니 바이올렛은 그것보다 조금 덜해도 돼요. 베고니아하고 미니 바이올렛은 기본적으로 어, 흙이 촉촉하면 좋긴 한데 너무 가습하면 녹아버려요. 그래서 어, 리빙박스에서 키울 경우 밖에서 그냥 키우는 게 아니고 그 밀폐한 상태로 키울 때는 흙이 건조하게 해주고 겉흙이 마르면 그때 물을 조금 주시고 어, 되도록이면은 그 공중 습도만 촉촉하게 높여주시면 돼요. 어, 물방울이 그 안에 너무 많이 맺히면 가끔 열어서 그걸 좀 날려주시고 습도를 좀 낮춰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음, 뚜껑을 덮어주세요. 그 물방울이 떨어져서 잎에 음, 흐르면 그게 잎이 무르거든요. 그리고 과습이 될 우려가 있어요. 그럴 때 조금 날려주시면은 그 조절이 되고요. 그 뚜껑을 조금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관리해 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요건 이제 다른 잎꽂이 베고니아인데 차이나 컬 잎 꽂아놨는데 싹이 났어요. 그리고 요건 라벤더 글로우, 또 요거는 여러 가지인데 에스카르고도 있고 은베고니아도 있어요. 그리고 요거 큰 거는 퍼플 컬, 잎색이 더 멋지게 변할 아이들인데 아직까지는 애기로 요렇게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이름이 블란치, 잎이 좀 몽당한 게 귀엽죠? <laughs> 또 맨 마지막 아이는 수정. 예, 요건 얻어가지고 간신히 살렸는데 살려서 너무 기뻐요. <laughs> 네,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